안녕하세요. 웨이커 양규종입니다. 이월 사일 금요일 미국 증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 장전에 발표한 고용지표가 좀 노이즈가 되었는데, 그래도 아마존이 전날 전 거래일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게 호조가 나왔던 점이 증시 반등을 이끌었고요. 그리고 유니티는 이천이십이 년 성장에 대해서 낙관적인 전망을 내면서 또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씨비오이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실적 호조에다가 금리 급등이 좀 더불어 영향을 주면서 금, 금융주가 다 상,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슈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수 전반적으로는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 와중에 이제 반등 흐름 보여줬죠. 반등 흐름을 준 거는 이제 아마존의 실적 발표였고요. 아마존이 그 전거래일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어, 굉장히 호조를 보여줬고 시간 외에서도 급등을 했다고 어제 시황에서 함께 다뤘었는데, 근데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좀 부진한 모습 보여준 이유는 뭐 금리가 급등을 한 이슈예요. 금리 급등은 어제 발표한 비농업 고용지수로부터 이어졌고요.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측치는 십오만 건이었는데 발표치가 사십육만 칠천 건으로 나왔습니다. 고용지표가 이렇게 회복세가 강렬하다는 거는 아무래도 지금 시장에서 계속 노이즈가 되고 있는 긴축에 대한 우려를 높일 수 있는 요인이죠. 긴축에 대한 우려를 높이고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어, 이슈가 되고, 그래서 지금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의 금리 인상을 발표를 할까봐에 대한 또 우려가 지금 영향을 주었고요. 네. 그래서 미국채 십 년물 금리도 뭐 굉장히 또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또 이 년물 금리까지 함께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영향으로 어제 산업별 뭐 이티에프 등락률 함께 잠깐 보시면은, 예, 어제 특히 에너지 섹터에서 많이 상승하는 모습, 어, 금융주, 금융 섹터 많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죠. 네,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세-, 섹터가 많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중에 또 유의미하게 상승한 곳은 뭐 임의소비재 쪽인데, 임의소비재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복합유통 그 아마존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아마존이 어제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했다 보니까 이 정도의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 보시면 여기 오늘 뭐 시장 동향 보시면은 뭐 여기 소비재의 복합유통의 아마존 십삼 점 오사 퍼센트 이 영향으로 올랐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금융주 전반적으로 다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죠. 네, 에너지도 상승했고요. 네. 그리고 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아마존 십삼 점 오사 퍼센트 아주 폭등을 했죠. 아마존이 폭등을 한 데에는 아마존의 리비안의 뭐 상장을 아마존이 이제 그 기존에 투자를 했었죠. 상장 전에도 투자를 했고 상장 이후에도 또 투자를 이어갔는데, 네, 리비안의 상장에 따른 평가 차익이 일회성 손익으로 반영이 된 게 있었고, 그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에이더블유에스의 성장세가 견조하다는 점도 영향을 줬습니다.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도 영향을 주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또 그 전날에 우리가 메타가 그 기존에 이제 페이스북이죠. 메타 플랫폼스가 아무래도 굉장히 부진한 실적으로 폭락을 했던 점이 이렇게 반등 지수 전반에 폭락을 했, 폭락을 이끌었었는데, 그 폭락에 이은 아무래도 상승이다 보니까 조금 더 반등세가 좀 거, 거셌던 것도 있습니다. 그럼 에이더블유에스의 성장 전망과 관련해서 낙관적으로 나왔던 점은 뭐 마이크로소프트처럼 클라우드 이 위 사업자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어가지고 어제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도 일 점 오육 퍼센트 수준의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고 이제 어제 스냅이 많이, 많이 올랐죠. 스냅이 오십팔 점 사팔이 퍼센트. 우리 어제 다룰 때도 시간 외에서 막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고 있었는데, 스냅은 시장 전망치를 이피에스가 백이십 퍼센트가량 상회를 했었고, 그리고 올해 결산으로 이제 실적을 발표하면서 흑자로 돌아선 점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었고요. 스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페이스북, 페이스북, 뭐 인스타그램과 같은 서비스를 운영하는 메타에 비해서 비슷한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운영을 함에도 그 스냅챗을 운영을 하죠. 네, 스냅챗을 운영을 함에도 이렇게 실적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이 차별화된 성장에 대한, 어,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요인이었고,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지난해 브랜드 가치 성장, 글로벌 브랜드 가치 성장에 대한 이제 리서치 자료예요. 예, 브랜, 예, 발표를 한 건데, 일 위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틱톡이고요. 네, 틱톡이 워낙 많이 썼었죠. 네, 틱톡, 그리고 이게 스냅챗입니다. 스냅챗이 미국에서 엠지세대, 이른바 뭐 엠지세대로 불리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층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메신저라고 해요. 어떤 사진하고 동영상 기반에서 좀 확장되어 가고 있는 에스엔에스인데, 메신저 앱인데, 그렇다 보니까 입지를 많이 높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하-, 특이하게 이제 한국의 카카오가 있죠. 한국의 카카오, 그리고 에이엠디, 뭐 비와이디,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지난해 어, 기업 가치를 크게 올린 기업입니다. 그 전년도 이천이십 년에는 테슬라도 여기에 랭크되었었죠. 네. 그런데 이런 영향에 스냅챗이 호조를 보인 점이 스냅의 이런 실적을 이끌었고, 그리고 어제 실적을 함께 발표했던 핀터레스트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했었는데, 거기서 이어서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어제의 증시의 반등 흐름을 좀 이끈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니티 같은 경우도, 유니티도 실적을 발표했어요. 근데 유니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revenue forecast를 estimate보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 매출 전망치를 어, 예상치에 굉장히 부합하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발표를 해가지고 이게 조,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실제로 주가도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어, 크게 보면은 유니티 같은 경우는 지금 메타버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래픽 관련된 여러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매크로적으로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죠. 네. 이천이십이 년에 아까 뭐 밸런스 거 살짝 짚어드리면은 이천이십이 년의 매출 전망이 기존에 이제 월스트리트 전망이 십사억, 십사억 이천 불, 십사억 이천만 불이었어요. 네. 십사억 이천만이었는데, 근데 실제로 전망치가 이천이십이 년의 가이드가 네, 십오억 천만에서, 십오억 천만에서 좀 이것보다 네, 십사억 구천만 밴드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상치를 훨씬 상회하는 모습 보여줬고, 그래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어제 실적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씨비오이 같은 경우도 어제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씨비오이가 장전에 실적을 발표를 한, 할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네, 이피에스도 예상 시장 전망치를 십칠 점 이 퍼센트 상회를 했고, 네, 하다 보니까 여기서 또 금융주 어제 급등하면서 섹터 전체의 상승을 이끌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뭐 그 금융주를 이-, 과-, 이제 투자하는 이티에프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그리고 트위터가 어제 좀 특이하게 올랐는데요. 트위터가, 어, 지금 다른 곳하고는 다르게 여기는 microblogging을 위주로 하는 에스엔에스죠. 그간 다른 에스엔에스들은 뭐 사진이나 영상이나 아니면은 기타 뭐 트래픽을 더 많이 유발할 수 있는 좀 더 무거운 어떤 유저 간의 소통 기능을 계속 추가를 해왔었는데, 뭐 위치 공유나. 그런데 이제 트위터는 microblogging을 계속 기조로 가져가면서, 어, 안정적인 그 분야에서의 카테고리 킬러로 자리를 매김, 잡아왔었죠. 근데 어제 트위터가, 어, 이제 조금 더 블로그 포스팅, 그러니까 트위터가 기존에, 어, 백사십 자까지 제한을 두던 거를 이백팔십 자로 늘리고 여기에 이제 콘텐츠를 강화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트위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화를 하는 데 있어서 텍스트 기반이다 보니까, 어, 텍스트 기반에서 뭐 메타에서 노이즈가 됐던 뭐 릴스의 활성화로 인한 인프라 관련 비용의 증가와 같은 부분이, 어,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기존에 워낙 트위터가 잘 하고 있던 영역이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좀 기대감이 붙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칠 퍼센트 수준의 급등하는, 네, 흐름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 주 넘어가면은 다음 주에는 뭐 물가지수하고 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원래 주간으로 발표되는 거 예정되어 있고, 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월간 지표 예정되어 있는데, 어, 최근 흐름은 아무래도 어제 비농업 고용지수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예상치보다는 좀 상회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우리가 시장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우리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노이즈가 있을 수 있는데 함께 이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뭐 배당 지급 일정은 뭐 이런 기업들 예정되어 있고, 어, 주요 기업들의 실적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국면이죠. 그래서 다음 주는 이벤트가 일 차적으로는 소강이 된 와중에 뭐 개별 기업마다 나오는 다른 이벤트가 있을 수 있는데, 어, 다음 주 보시면은 월요일에는 알리바바 그룹 홀딩스 실적 발표되어 예정되어 있고, 뭐 암젠, 뭐 타이슨푸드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어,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어느 정도 일단락 됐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러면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실적과 관련돼서는 다룰 요소들이 많지 않겠지만, 뭐 개별 기업들 이슈와 어, 예정되어 있는 이제 경제지표, 그리고 이 이외에 뭐 과-, 연준 인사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뭐 매니저, 뭐 캐시우드나 아니면 최근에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뭐 빌 에크먼이나 이런 매니저들의 이야기들 좀 다루면서 다음 주 증시 동향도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